요즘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조금씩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답변을 이 영상으로 한번 남겨보려고 합니다. 유리창 청소 입문은 유리창 청소 장비를 챙겨서 유리창 청소를 해주면은 유리창 청소에 입문을 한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떻게 내가 일감을 창출하느냐가 중요한 거죠. 이건 사실 뭐 정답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웨그테일이라는 장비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웨그테일로 유리창 청소를 시작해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웨그테일을 들고 거리로 나갔습니다. 그냥 걸었어요. 걷다가 닦아주고 싶은 그 유리창이 있어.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너무 깨끗한 유리창보다는 많이 더러운 유리창을 닦아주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야 before after가 확실하고 또 닦았을 때 사장님이 보시기에도 만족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거기 가게에 그냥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저는 유리창 청소업체를 운영 중인 사람인데 사장님 가게 유리창을 제가 무료로 좀 닦아드려도 괜찮을까요? 그렇게 하면은 사장님들 반응이 어떨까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너무나 좋죠. 얼른 좀 닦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럴까요? 아니죠. 10명 중에 9명은 의심을 하고 괜찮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혼자 속으로 아니 뭐 공짜로 닦아준다 해도 싫다고 해. 뭐 세상에 공짜 싫어하는 사람 없다며 하면서 혼자 되게 부정적이었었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굉장히 <laughs> 제가 가게 사장님이라고 생각을 해도 갑자기 어떤 애가 들어와가지고 유리창을 닦아주겠대. 저 같아도 괜찮다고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그 뒤에다가 이런 멘트들을 던져줬어요. 대신에 제가 유리창 청소 전과 후에 사진 좀 찍어서 블로그에 올릴 수 있게 좀 허락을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대부분의 사장님들은 네, 오케이, 흔쾌히 오케이를 합니다. 그럼 이제 바로 일을 하면 되는데 일을 하기 전에 꼭 사진을 많이 찍어둬야 됩니다. 그래서 before after가 확실하게 나올 수 있게끔 구도를 잘 잡아가지고 사진을 찍습니다. 영상도 찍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 보면은 그 초반에 올렸던 영상들이 전부 다 그 방금 얘기했던 무료로 청소해줬던 영상들이에요. 그렇게 해서 내 작업물들을 인스타, 유튜브, 블로그 요 세 가지에다가 계속 올립니다. 그냥. 그래서 저는 이걸 이제 무료 청소라고 하는데 초반에는 솔직히 내가 누군지 아무도 몰라. 아니 지금도 몰라. 솔직히 나라고 하면 내가 투명한 남자입니다 하면은 아무도 모른다고. 그래서 이제 이런 무료 청소들을 하면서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조금씩 입소문을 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제 블로그에서 연락 오고, 그 다음에 유튜브 구독자가 한 명 한 명씩 늘어나고, 인스타에서 또 DM이 옵니다. 이 방법들을 통해서 일감을 창출을 했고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당장 제가 지금 내일 일이 없다 그러면 저는 웨그테일을 챙겨가지고 거리로 나갈 거예요. 똑같이 와서 닦아주고 이렇게 하면서 또 블로그 올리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이제 전단지 돌리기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당근마켓, 그 다음에 그 지역에 있는 맘카페 또는 부동산 카페에 들어가면 그 업체 홍보방이 있습니다. 뭐 돈을 받는 곳도 있고 안 받는 곳도 있다고 하는데, 뭐 저는 돈을 내면서 하고 있진 않고요. 그냥 이제 돈을 안 받는 데 들어가서 업체 홍보방에다 글을 하나씩 올리고 있습니다. 아무튼 저는 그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전 없다고 생각을 해서 초반에 바닥 기계도 사고 고압 세척기도 샀어요. 근데 오히려 여러 개의 청소일을 벌려놓으니까 한 개에도 제대로 집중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유리창만 하나만 파보자 해서 파보았는데 2022년 10월 5일 현재 지금 제 생각으로는 유리창 청소만 하더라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층고 높은 유리창 청소나 2층 정도 되는 유리창 청소를 할 때 폴대라는 기술만 좀 할 줄 안다면은 스카이 차를 부르지 않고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단가도 괜찮고 경쟁력도 갖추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유리창 청소 한 가지로만 쭉 가볼 생각입니다. 안녕히 계세요.